바울아. 아버지... 아버지. 오시간들은 없어. 그 대충 챙기 나오라. <laughs> 아버지 내려왔습니다 아예 나온 거 있네. 아버지 말대로 교수 가정에서 나온 겁니다. 오실 아유. 네내 단에서 딱한명 주는 겁니다. 단단히 특임까지 하면 평급도 오르고. 뭐들하고 있어? 나네 안. 대체 어디로 간다고 이까십니까? 나무로 가야지. 당장 전생이나 하는데 어른 떠야 하지 않 갔어. 그 부산 당속내부터 털어야지. 네. 앞으로 아, 안 보실 겁니까? 아, 동해라. 너 예. 아, 지금이라도 군대 데려치고 우리랑 같이 갈수 있네. 어쩐지 가니까 난리야, 나 우리. 군도가 우리 군대 못믿습까왜 한편 다 죽었습니까? 내 눈, 얘는 와인민군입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내가 바로 술래다. 백까지 세고 찾는다. 하나 둘셋 상이 셋. 동지 이렇게 노는 날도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벌써 그렇게 됐니? 네 배는 이상 없는 거야아그 시동매도 고장 나고 수뇨가 자꾸 참어요 에이 자꾸 장고장 나는 거에 수상쩍단 말이지 그러게요 저 상이 동지 나만 부무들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진짜 다 포로로 데려가요? 데이탈 아인아는 어쩔 수 없다! 인간바람! 인간바람! 여기도 안된다딴 데가 어 저, 대인님! 본부에서 우리 구하러 오면요 주하랑 창섭이 형 아니 북쪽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대로 되는 거지 포로는 수용소로 우리는 우리 집으로 근데 따지고 보면 원래 포로가 어디있어요 다 같은 차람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끌려가야 돼. 너 그러고 싶어? 97, 98, 99, 99, 반, 99, 반에 반. 100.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텃밭에도 안 된다. 상추 씨앗 받는다. 괜정찰서없면 북쪽 사람 나와서 탈항하겠죠? 먼저 덤비거나 그러진 않겠죠? 네? 남은 무기 총 하나밖에 없잖아. 죽기 싫으면 투항해야지 꽃밭에도 안 된다. 꽃 모종을 밟는다울타리도안 된다. 호박순을 밟는다 지금 상기동지 그냥 두고 가면 안 돼요? 자기들끼리 알아서 구조 요청하라 그러잖아요 그만 좀 해라. 난 고민 아예 해본 적 아니. 알수 없어! 상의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동이아 우리 간다. 먼저 갈 거야. 니 몸이 되뭐니테라파고 테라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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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파다테다산라자라파라 테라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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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락 내라테라못 돌아갑니다 내린 나무테라파 딸이든 짝이든 동생이든 오마이든 다들 귀하게 길지 않습니까? 내래 그걸 찾고 싶습니다. 야, 동현아야이 조동이! 아니 야, 아깝지도 아니. 오케이즈키 온 자리인데, 야동현아 내가 네 가족 문제 다 해결해 줄수 있어. 그딴 거 이제 아무도 소용없습니다. 내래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버려주시라요. 난 구해! 너희만 네. 고르란 말이야! 나만 그러는 거안 되는 거네! 내를 와이 가르쳐 사기 범죄를 위하실 거 아닙니까? 제발... 아니... 너널못 뭐 보내다! 버려주시라 사기 범죄! 다 같이 복으로 간다! 다룰 수 없어요. 나도 안 가! 안갈 거야. 머리. 여기 있을 거야. 여신님이다. 한동도 빠짐없이 신호야 아시 주어진 긴만 따라서 달려온 그 끝에는 낯선 내가 서 있다. 길을 잃은 줄도 모르고 달려온 낯선 내가 서 있다 나갈 수도, 도망칠 수도 없어 외면 했던 마음, 그 마음 찾아 돌아갈 곳이있 어. 잠든 후에도 언제나 부르고 바라고 기다려. 열한신각에 신호탄을 터트릴 것 같다. 현재 이민군은 폭력도 무기도 부족한 상황이기야. 아닙니다. 살짝 방만 주시면 바로 투하하려고 합니다. 주하동군. 선임생. 그 부산 방향으로 터면 얼마나 지시해야 할것 같니? 마음 바꾸신 거예요? 괜찮아요. 네. 하나뿐인데 선을 타는 길 시간을 타고 흘러 a